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통일송 교과서 이십삼 페이지입니다. 교과서 이십삼 페이지. 아, 첫 번째, 통일을 염원하는 마음을 담아 노래 부를 수 있다. 통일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다. 그리고 오늘 어, 특별히 어, 드럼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드럼의 기본이 되는 팔 비트에 대해서 같이 배우고 이 곡에 맞추어서 드럼을 칠 수 있도록, 좀 속도가 빠른데요. 네, 그것을 한번 할 수 있도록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이 곡 통일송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곡은 알레그레토. 알레그레토의 뜻은 조금 빠르게. 그 다음에 올림표가 하나 붙어 있네요. 음, 이 올림표가 있는 자리, 마지막 파 자리가 이렇게 처음 붙어 있네요. 파, 도, 솔, 레, 라, 미, 시 할 때 파. 바로 위에 음인 솔 자리가 어떤 음이 되겠죠? 그래서 솔 자리가 어떤 음이니까 여기가 도 자리가 됩니다. 도, 도, 시, 도, 도, 시, 도, 레, 도. 그 다음에 여기는 도, 도, 시, 도, 도, 시, 도, 레, 미, 미, 라, 도, 시, 라, 솔, 라, 시, 도, 레, 미, 레, 미, 레, 도, 도, 레, 미, 레, 레, 도 이런 형태로 나가게 되겠네요. 어, 조성은 사장조. 이 곡의 조성은 사장조. 자, 어떤 음은 레, 아, 솔 자리가 어떤 음이고, 그 다음에 빠르기는 조금 빠르게, 이런 형태로 곡이 되어 있습니다. 자, 통일송, 어, 팔 비트로, 팔 비트로 연주되는데, 팔 분 음표가 한 마디에 예, 여덟 개가 들어가겠죠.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서 드럼을 치면 오른손으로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자, 왼손으로는 스네어 드럼을 원 and 딱, 쓰리 and 딱, 이렇게 왼손을 써주고, 베이스 드럼은 원 and 베이스 드럼 쿵 and 쿵 and 쉬고. 이게 기본 팔 비트 리듬이에요. 이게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왼손은 원 and 딱, 쓰리 and 딱, 베이스 드럼은 원 and 쿵, 쿵 쉬고 쿵 쉬고 쿵 쉬고, 이렇게 되는 것이 팔 비트의 기본 패턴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투, 쓰리, 포.
두근두근 설레는 그날 이제 이제 오고 있어요.
원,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원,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둥.
함께 준비해요. 우리 미래 그토록 꿈꾸던 행복한 순간 성큼성큼 다가온 그날 이미 이미 시작된 행복 우리 같이 해요.
베이스 소리 만들면 둥, 둥, 두 번, 원, 투, 베이스 드럼, 둘, 원, 둘, 원, 투, 원, 투.
할 수 있죠.
스네어 드럼을 친다면 따, 따, 원, 따, 따, 원, 따, 따, 원, 따, 따.
모두가 그리던 행복한 날 함께하면 더 커져요. 함께라면 더 행복해요. 오늘보다 내일 우리는 더 크게 웃을래요. 오랫동안 기다려왔어 함께하는 그 순간을 우리 힘을 모아 준비해요.
네, 팔 비트 원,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투, and 쓰리.
행복한 통일이 다가오네요. 오랫동안 기다려왔어 함께하는 그 순간을 그날이 멀리 달아나지 않게 다 함께 준비해 행복한 통일.
네, 음, 통일송 팔 비트에 맞춰서 다시 한번 들어봤습니다. 통일을 해야 하는 이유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이비에스에 나와 있는 부분들을 한번 옮겨왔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통일은 이처럼 상실되어 가고 있는 민족적 자부심을 회복할 수 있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또한 점점 심화되어 가는 민족의 이질화 현상도 하루빨리 통일을 이루어내야 하는 이유인데요.
뭔 일로 오셨죠?
사장님 되시나요? 아, 저 그게요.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 종업원 구한다고 하길래 왔는데요.
그럼 고향이 어디예요?
청년은 왜 고향을 묻는 질문에 대답하지 못하는 걸까요?
다른 아르바이트 할 때는요, 이젠 절대로 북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밝히지 않고요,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북한 사람이라고 말하면요, 다 깔보고 눈, 어, 이렇게 막, 어, 손짓하고 이러니까요, 도저히 무슨 자신이 없, 없어요.
동일한 문화, 언어, 그리고 역사를 가진 남과 북, 민족적 동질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도 통일은 필요합니다. 또한 이산가족의 고통 해소 역시 통일을 이루어야 하는 이유인데요. 현재 이산가족의 수는 천만 명. 평생을 괴로움 속에서 살아온 이들의 고통을 해소시킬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통일이겠죠.
남북 대치로 인해 낭비되는 민족적 역량 역시 통일을 이루어야 하는 이유죠. 현재 북한은 심각한 식량난을 겪고 있죠. 그런데 원자력 잠수함 일 호를 만드는 데 쓰이는 예산은 무려 이천만 명의 일 년 식사비와 맞먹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남북 대치 상황에서 발생하는 소모적인 군사비만 줄여도 남과 북의 현재와 미래의 삶의 질은 훨씬 나아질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소모적인 경쟁과 민족적 역량의 낭비를 방지하기 위해서도 통일은 이루어야만 하겠죠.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우오우오. 우오우오. 두근두근 설레는 그날 이제 이제 오고 있어요. 함께 준비해요 우리 미래. 그토록 꿈꾸던 행복한 순간 성큼성큼 다가온 그날 이미.
두근두근 설레는 그날 이제 이제 오고 있어요.
예, 나는 나비의 비트와 같이 날개를 활짝 펴고
함께 준비해요 우리 미래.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그토록 꿈꾸던 행복한 순간 성큼성큼 다가온 그날 이미 이미 시작된 행복 우리 같이 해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네, 같은 템포로 연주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죠. 모두가 그리던 행복한 날 함께하면 더 커져요.
비트가 달라지고 라이드 심벌 쪽에서.
함께라면 더 행복해요. 오늘보다 내일 우리는 더 크게 웃을래요. 오랫동안 기다려왔어 함께하는 그 순간을 우리 힘을 모아 준비해요. 행복한 통일이 다가오네요. 오랫동안 기다려왔어 함께하는 그 순간을 그날이 멀리 달아나지 않게 다 함께 준비해 행복한 통일.
네, 오늘 수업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